1등급 말들의 1800m 부경의 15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2번 킹 오브 글로리와 1번 알파킹이지 두 마리가 좋은 출발, 바깥쪽에서는 7번 미스터 플릿과 외곽의 12번 스피드 퓨리가 빠릅니다. 가장 외곽에서 12번 스피드 퓨리가 안쪽으로 접어들면서 선행을 노립니다. 12번 스피드 퓨리 빠르게 나서면서 3마신차 선행을 노립니다. 2번 킹 오브 글로리가 2위로 7번 미스터 플릿과 안쪽에 1번 알파킹이지가 3, 4위권, 4번 두바이 특급이 5위권 형성해 있고 12번 스피드 퓨리는 5마신 이상 벌려내면서 단독 선두 거세게 경주를 이끌고 있습니다. 1번 알파 킹이지가 2위권까지 치고 나왔고 2번 킹 오브 글로리와 4번 두바이 특급 등이 그 뒷선을 형성해 있습니다. 12번 스피드 퓨리 계속된 선두입니다. 안쪽에 1번 알파 킹이지와 4번 두바이 특급, 2번 킹 오브 글로리가 뒷선을 형성해 있고 7번 미스터 플릿과 안쪽 3번 터치스타맨, 바깥쪽 8번 월드파워가 그 뒷선을 형성합니다. 격차가 조금씩 좁혀지면서 이제 뒷직선주로 종반 3코너 접어들고 있습니다. 1마신까지 좁혀진 격차 12번 스피드 퓨리와 4번 두바이 특급, 2번 킹 오브 글로리가 1, 2, 3위로 달리고 있고 1번 알파 킹이지와 7번 미스터 어플릿이 4, 5위권, 3번 터치스타맨이 6위로 달립니다. 8번 월드파워와 6번 영광의 포스가 7, 8위권 형성한 가운데 계속된 선두는 12번 스피드 퓨리, 그러나 2번 킹 오브 글로리가 바깥쪽 좁혀 나옵니다. 2번, 12번 두 마리 직선주로 먼저 접어들었습니다. 안쪽에 12번 스피드 퓨리를 넘어서는 2번 킹 오브 글로리 단숨에 선두자리 꿰찹니다. 2번 킹 오브 글로리와 바깥쪽 7번 미스터 플릿이 치고 나옵니다. 2번 킹 오브 글로리를 추격하는 7번 미스터 플릿, 페로비치 기수와 함께하는 2번 킹 오브 글로리와 순식간에 따라잡는 7번 미스터 플릿 서승훈 기수와 함께합니다. 바깥쪽 추입해 들어오는 7번 미스터 플릿이 2번 킹 오브 글로리를 넘어설 듯 7번 미스터 플릿과 2번 킹 오브 글로리 30조의 두 마리 말들이 7번 2번 순으로 그 뒤 12번 스피드 퓨리까지. 이번 경주 직선주로 7번 미스터 플릿이 순식간에 2번 킹 오브 글로리를 넘어서면서 가장 먼저 결승선을 밟았습니다.